아유, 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빨아보라고 하는 남자는 많이 만났으나 불어보라고 하는 남자는 처음이에요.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사랑, 아, 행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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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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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평당신 먹여줄게 자기, 어, 평생을 먹여줄게 자기, 아, 오늘, 아, 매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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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Love me, love me, 사랑해, love me. Love you, love you, 사랑해, love you. I love you, you love me. 하하하하하하. 사랑해요. 당신만 목숨보다 사랑해요. 곁에 있어줘요. 함께 할래요. 영원히 영원히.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사랑, 아, 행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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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사랑, 아, 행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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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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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평당신 먹여줄게 자기, 아, 일평생을 먹여줄까 자기, 아, 오늘, 아, 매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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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Love me, love me, 사랑해, love me. Love you, love you, 사랑해, love you. I love you, you love me. 하하하하하하. 사랑해요. 당신만 목숨보다 사랑해요. 곁에 있어줘요. 함께 할래요. 영원히 영원히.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사랑, 아, 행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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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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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 아휴, 애교가 없는 저로서는 아휴, 오늘 아주 애교 떠는데 죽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가요, 특히 애교가 없는 사람은 이 노래를 배워야 해요. 뭐 평소에도 뭐 자기 어 하는 사람은 뭐 굳이 노래를 통해서 이렇게 애교 떨 일은 없지만 우리처럼 묵뚝뚝한 사람은 자기 아 하려면 이 노래를 해야만 해요. 응? 어느 교통경찰관이 과속 차량을 단속하려고 딱 서 있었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아줌마가 차를 쉥 하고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탁 세워갖고 정중히 인사를 하면서 당신과 같이 가속을 하는 차량을 여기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랬더니 아줌마가 생글생글 애교 있게 웃으면서 한마디 하는 거예요. 뭐 당신이 기다릴 것 같아서 빨리 오느라고 과속 좀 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그랬더니 미소가 너무 애교가 있으니까 이 벌금을 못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벌금 딱지를 안 끊고 대신 음주 측정을 좀 하겠노라고 하면서 측정기를 대면서 한마디 합니다. 여기다가 입으로 후 불어보세요. 그랬더니 이 아줌마가 까늘어지게 웃으면서 <laughs> 요양원 몸짓으로 아유, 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빨아보라고 하는 남자는 많이 만났으나 불어보라고 하는 남자는 처음이에요. <laughs> 그러더니 그 교통경찰관이 박장대소를 하면서 야, 내가 교통경찰생활 오 년을 했는데 이렇게 미소가 넘치고 이렇게 유머 감각이 있는 아줌마는 처음이라고 하면서 딱지를 안 긁고 그냥 보내줬다는. 그러니까 결국은 응? 그 미소와 유머가, 그렇죠? 예, 경, 교통경찰관도 녹여버린 꼴이 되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특히 어, 무뚝뚝하다, 난 평소에 애교가 없는 것 같아 하는 분들은 바로 이 노래를 배워야 해요. 그래서 <laughs> 그렇지.
그렇게 봤는데.
그래서 <laughs> 여러분, 이 노래를 부를 때 예, 이 뭐냐면 자기야 하고 부르는 게 아니라 아, 입 벌려봐요. 아, 아. 그때 그 입속에다가 내가 사랑을 넣어주고 자기야 아 해봐. 아 크게 더 크게 어, 하면서 행복도 넣어주고 자기 아 해봐. 더 크게 아 기쁨도 넣어주고 예, 이런 노래예요. 이 노래 아주 기발하지 않아요? 어. 이 노래의 어, 전반적인 흐름을 보면은 애교가 있고 섹시하게 부르지만 그러죠? 중간에 보면 또 뮤지컬 같은 뮤지컬 드라마처럼 드라마틱하게 또 불러야 되는 소절이 있어요. 보면 알지만 자기 아 이거 몇 개 하다 보면 노래는 끝나요. <laughs> 자, 숟가락을 들어보세요. 숟가락으로 이렇게 사랑을 떠서 집어서 이번에는 입에다가 아 하고 넣어주는 거예요. 율동이 그래. 자, 숟가락으로 사랑, 기쁨, 행복을 다 퍼서 다시 집어서 아 하고 넣어주는 거예요. 좋죠? 자, 여기 봐요. 사랑, 예, 크게 사랑하고 그대로 어, 어, 그렇지. 하가 아니라 사랑 어 하면서 옳지. 알겠어요? 뭘 어색해, 어색하게. 그렇지. 그리고 여기 봐. 이렇게 행복을 가리켜요. 행복하고 탕 건을 쏘듯이 총을 탁 쏘듯이 행복 아. 아유 잘했어요. 자, 그리고 손을 모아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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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텐션이 있어야 돼. 이거를 끄적거리지 말고 아, 아, 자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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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아이고 다 배웠네. 자, 그래서 여기 봐봐요. 앞에 반박자 숨이 있어요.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아 할 때는 그냥 아 이러면 안 돼. 아, 불어, 불어. 빨지 말고 불어. 또, 자, 숟가락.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해야 돼요. 응? 그리고 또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네. 그래서 자기 할 때는 여기 바로 짧은 숨표가 있잖아요. 딱 끊어주라는 이야기야. 자기 아 이러지 말고 <laughs> 애교, 응? 애교. 오늘 애교를 배우라고. 한 번 더 시작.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옳지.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하트. 사랑. 어, 잘해야 돼. 이거 훑어내려. 이렇게 계곡, 계곡, 계곡. 알아? 계곡 쭉 술 딱 부으면 쪼로록.
사랑, 아, 행복, 아, 텐션, 아, 아, 자기, 야야야야, 일편단심 먹여줄게 자기, 아, 일평생을 먹여줄까 자기, 아, 오늘, 아, 오늘하고 툭 던져줘. 시작. 오늘, 아, 매일, 아, 텐션, 아, 아, 자기야. 어이구, 잘했네. 와, <laughs> 곡을 아주 잘하셨어요. 자, 요거 배우고 나면 또 계속 반복이에요. 그래서 요, 요 소절만 한번 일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사랑, 아, 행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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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야야야야, 일편단심 먹여줄까 자기, 아, 일평생을 먹여줄까 자기, 아, 오늘, 아, 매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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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잘했어. 에, 좀 급하죠? 에, 율동할라 말할라 바로 훅 불어 넣을라 이게 좀 안 되네. 그렇죠? 에, 그런데 율동같이 율동과 함께 익혀주시면 노래가 훨씬 더 빨리 익어집니다. 리듬 타면서 자, 숟가락으로 사랑, 행복, 기쁨 모든 걸 모아 모아 떠서 집어서 입에 아 하고 넣어줘요. 아 할 때는 호흡을 섞어줘라. 이걸 기억하시면서 한 번 더 가겠습니다. 준비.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어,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사랑, 어, 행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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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야야야야, 일편단심 먹여줄까 자기, 아, 일평생을 먹여줄까 자기, 아, 오늘, 아, 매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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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Love me, love me, 사랑은 love me, love you, love you, 사랑해 love you, I love you, you love me. <laughs> 자, 여기가 저렇게 영어가 이제 나오니까 혀가 꼬이면서 이제 혀를 마구 깨물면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자, 따라하세요. Love me.
Love me.
여기서는 love me 이러면 벌써 박자 놓쳐요. Love me가 아니라 love me.
Love me.
네, 그래서 받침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Love me. Love me, love me, 사랑을 love me, 사랑은 love me, love me. 다시 시작. Love me, love me, 사랑은 love me. 몸이 움직여야 돼요. 음. 시작. Love me, love me, 사랑은 love me. 몸을 움직여야 이 리듬을 다시 시작. Love me, love me, 사랑은 love me. 이번에는 love you.
따라서 시작. Love you, love you 하면 벌써 박자는 저만큼 멀리 가 있어. Love you, love you. 받침 없어요. Love you 이러면 안 돼요. Love you. 시작. 자, 그래서 love me, love me, love you, love you. 이렇게 발음을 해주시면서 love me, love me, 사랑 love me, love you, love you, 사랑해 love you. 되겠어요? 여기까지 시작. Love, 몸이 움직여야지. Love, 몸이 시작. Love me, love me, 사랑은 love me, love you, love you, love you, 사랑해 love you. I love you, you love me, I love you, love you, love you, you love me, love me. 알겠죠? I love you, you love me. 예, 받침을 붙이느냐 안 붙이냐를 잘 해주셔야 박자 맞추기가 수월하다. 자, 여기는요, 저기 아프리카 가나 출신의 샘 오칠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근데 그 모델이 한가빈과 함께 이 노래를 중간에 이렇게 함께 해줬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따라 해주셔. 어떤가? 하하하하하하하. 요거 웃어주는 웃어주는 소절. 하하하하하하하. 시작. 하, 그렇지. 하하하하하하하. 시작. 네, 이거를 이제 진짜 웃으면서 시작. 하하하하하하. 이렇게 진짜 웃어야 돼. 일단 리듬을 익히고 그 다음에 진짜 리얼하게 웃으면서 시작. 하하하하하하 하면 바로 이제 우리가 한가빈이 사랑해요. 시작. 사랑해요. 당신만을. 이걸 잘해야 돼요. <laughs> 네. 당신이 기다릴 것 같아서 빨리 오느라고 과속 좀 했어요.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알겠죠? 이런 유머감과 이러한 에, 좀 재치, 그리고 이러한 좀 에, 애교가 있어야 되는 노래. 그래서 사랑해요. 해봐. 시작.
사랑해요.
에, 몸이 나긋나긋하게 사랑해요.
사랑해요.
당신만을. 어, 재밌어. 사랑해요. 네, 뱉었으면 당신만을 할 때는 어떻게? 속으로 들여 마시면서 해야 돼요. 그래서 날숨, 들숨을 잘 살리면서 사랑해요. 당신만을. 시작.
사랑해요.
그래서 내쉬는 숨, 들어쓰는 숨에 따라서 요런 어, 요 맵시를 잘 살려주라는 거예요. 그죠? 당, 어, 당신만을 목숨보다 보면은 소리가 어떻게 해요? 올라가잖아요. 높이. 그래서 음, 음, 음자를 넣어줘야만 고음으로 치고 갈 수 있어요. 목숨보다 시작. 목숨보다 사랑해요. 시작. 사랑해요. 곁에 있어줘요. 함께 할래요. 시작. 곁에 있어줘요. 함께 할래요. 저요 저요. 여기를 좀 텐션 포인트 잘 살려주시고 영원히 영원히 다 배웠어. 벌금 안 끊을 테니까 그냥 가세요. 그죠? 시작이 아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준비. 쿵짝 쿵짝. 자, 애교가 있어야 되겠죠? 애교 넘치게 불러주세요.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사랑 아, 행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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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야야. 일평당신 먹여줄까 자기 아, 일평생을 먹여줄까 자기 아, 오늘 아, 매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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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Love me, love me, 사랑해 love me. Love you, love you, 사랑해 love you. I love you, you love me. 사랑해요. 당신만을 목숨보다 사랑해요. 곁에 있어줘요. 함께 할래요. 영원히 영원히. 율동과 함께 해주세요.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사랑 아, 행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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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헤이, 좋아요. 헤이. 자, 쿵짝 쿵짝. 준비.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사랑 아, 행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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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야, 야. 일평생씩 먹여줄까 자기 아, 일평생을 먹여줄까 자기 아, 오늘 아, 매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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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Love me, love me, 사랑 love me. Love you, love you, 사랑해 love you. I love you, you love me. 사랑해요. 당신만을 목숨보다 사랑해요. 곁에 있어줘요. 함께 할래요. 영원히 영원히. 사랑을 먹여줄게 자기 아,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 아, 사랑 아, 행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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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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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아.